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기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기아 주주분들 어디가 끝인지 모르겠다는 말이 절로 나오실 정도로 정말 경이로운 장세를 목격하고 계실 겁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구 일 오늘 오후 기아의 주가가 전일 대비 육 퍼센트 넘게 폭등하며 십육만 이천 원이라는 사상 초유의 대기록을 작성하고 있죠. 아침에 십삼만 원대를 보며 감탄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불과 몇 시간 만에 앞자리를 갈아치우며 코스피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왜 오늘의 십육만 원이 과열이 아닌 진정한 가치의 반영인지 그 압도적인 근거 바로 공개합니다. 제가 보는 기아의 현재 위치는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를 넘어 글로벌 모빌리티 시장을 지배하는 physical 에이아이와 주주 환원의 끝판왕으로 완전히 re-rating된 상태입니다. 왜 오늘의 폭등이 고점이 아닌 새로운 시대의 서막인지 그 명확한 근거 공개합니다. 첫 번째 근거는 숫자로 증명되는 역대급 실적 turnaround와 영업이익 십조 원 시대의 고착화입니다. 시장에서는 기아의 이천이십육 년 매출액이 백이십이조 원을 돌파하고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이상 증가한 십조 원을 무난히 달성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부가가치 알브이 모델과 하이브리드 판매 비중이 북미 시장을 장악하면서 이제 기아는 많이 파는 차가 아니라 가장 수익성이 높은 차를 만드는 글로벌 수익성 일 위 기업으로 올라섰습니다. 오늘의 십육만 이천 원은 바로 이 압도적인 이익 체력이 주가로 투영된 결과입니다. 두 번째는 미래 먹거리인 피비브이와 무인 로보택시 상용화의 가시화입니다. 올해 하반기 양산 예정인 피브이오를 필두로 기아는 목적 기반 모빌리티 시장에서 독보적인 선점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현대차 그룹이 연내 미국 내 무인 로보택시 상용화 계획을 구체화하면서 기아가 보유한 PBV 플랫폼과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의 가치가 폭발하고 있죠. 단순히 차를 파는 기업에서 모빌리티 서비스 전체를 조종하는 플랫폼 기업으로 체질 개선에 성공했다는 점이 주가 십육만 원 시대를 연 핵심 엔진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주분들이 가장 환호할 부분, 바로 티에스알 삼십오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주주 환원 정책입니다. 기아는 총 주주 환원율을 삼십오 퍼센트로 대폭 상향하며 이천이십육 년 오늘 기준으로 주당 배당금 최소 오천 원 보장과 매년 일조 원 규모의 자사주 매집 및 소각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자사주 소각으로 인해 주당 가치가 매 분기 높아지는 주식의 희소성이 부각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십육만 원이라는 가격대에서도 숏커버링과 공격적인 매수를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냉정하게 체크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 기아의 주가가 십육만 이천 원까지 단숨에 치솟으면서 단기 과열에 따른 기술적 부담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신고가 랠리 중에는 항상 세력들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한 건강한 조정을 만들기 마련이죠. 무턱대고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십육만 원 선 안착 여부를 확인하며 목표가 십팔만 원을 향해 가는 과정에서 지지선을 확인하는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어디서 수익을 확정짓고 조정 시 어디서 다시 담아야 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그 전에 집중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구독자님들께 요즘 같은 시장에 빠르게 수익을 계속해서 챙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이 매일마다 급등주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유투바이오 매수가 목표가 알려드리면서 십오 퍼센트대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차트 초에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도달하면서 급등 랠리가 나와주면서 목표가 달성한 거 확인되시죠? 자, 여기 보시면 세력들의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매집과 함께 모멘텀, 시장 상황 등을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건데, 또 다음 종목 보시면 제가 에스비비테크 매수가 목표가 알려드리면서 십오 퍼센트대 수익 예상된다, 역시나 이십 퍼센트대 수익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더 갔지만 제가 빠르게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단 이 거래일 안에 목표가 달성 성공했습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던 종목도 그렇고 이 종목도 그렇고 보통 이, 삼 거래일 만에 빠르게 이십 퍼센트대 수익 가능한 종목만 딱 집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수익보다 다른 종목 새로 진입하는 게 계좌 불리는 데 최선이다라는 거죠. 자, 제가 매일같이 이러한 종목들 발굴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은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제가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요구하는 사항은 없으니까 편하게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란에 구글 폼 링크 있죠? 링크 누르셔서 작성란 작성 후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단기간에 이 대박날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편하게 테스트해보시면 아마 빵긋이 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신용 매매 동향이 되겠는데 신용 매매 동향을 보시면 여기 보이시는 초록색 선이 잔고율인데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잔고율은 늘어나질 않죠. 보통 테마를 주도하는 주도주, 좋은 종목들에는 십중 팔구 신용 매매가 달라붙게 되는데 잔고율이 아예 없죠. 신용이라는 게 말 그대로 빚을 져서 투자를 한다는 거라서 이게 많으면 뭐가 안 좋냐면 목표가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고 매도 섣부르게 해버려요. 왜? 내 돈이 아니고 빚을 져서 투자를 한 거니까 손해보면 안 되니까. 실제로는 십 퍼센트짜리 상승인데 이 사람들은 일에서 이 퍼센트만 올라도 바로 매도를 해버려요.
그렇게 되면 십 퍼센트짜리 상승이 초장부터 힘이 빠지면서 결국에는 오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상승을 못하게 되는데 지금 신용 잔고가 아예 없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상승들이 굉장히 힘있게 나오면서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건데 실제로 체결 분석을 보시면 매수 비율보다 매도세가 더 강하게 나오고 있죠. 보통 이 정도 비율이면 어떤 종목이 됐건 주가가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 빠지는 게 일반적인데 실제 주가는 영 퍼센트에서 버텨주고 있죠. 그 말은 지금 매도세가 더 강하게 나오고 있지만 지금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 비싼 가격에 사고 있고 앞으로는 더 비싼 가격에 살 것이다 라는 거라서 지금 가격에서 주가가 방어가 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동안의 주가 흐름을 생각해보면 어제는 떨어졌는데 오늘은 올라가고 오전에는 올라갔는데 오후에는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변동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다들 쳐다만 봤던 거죠. 왜? 지지라인을 확인해야 되니까. 지지라인이 확인이 되고 가격도 싸지면 그때 사야겠다. 매수 타점을 잡고 있다가 실제로 이렇게 지지라인이 확인이 되고 가격도 싸지니까 이제 매수에 들어오고 있는 거라서 당장 다시 상승하는 흐름으로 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사실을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이 외인 세력들이에요. 개미랑 슈퍼개미가 다르듯이 외인이 아니라 외인 세력들인데 계속해서 증권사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왼쪽이 매수, 오른쪽이 매도 순위인데 먼저 매수 일 등부터 오 등까지를 보시면 죄다 외인들이죠. 빨간 글씨로 써져 있는 곳들은 다들 잘 아시다시피 외인들이 주로 사용하는 증권사예요. 공매도 순위를 보시면 개인 단타 창구가 일 등이에요. 왜? 어찌됐건 지금 외인 세력들이 매수한 물량이 전체 매수 물량의 절반 이상을 매집을 하고 있는데 우리 주주분들 가지고 있는 종목의 주가가 계속해서 급등을 할 때도 평균 단가 높아지는 거 신경 안 쓰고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고 조정을 받던지 말던지 하락을 하던지 말던지 매집을 했다는 거예요. 왜? 다시 급등할 수밖에 없으니까. 반대로 매도 일 등부터 오 등까지를 보시면 파란 글씨로 써있는 죄다 개인들이 주로 사용하는 증권사죠. 그 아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가 다 개인들이에요. 한마디로 개미들만 털리고 있다는 거고 반대로 외인 세력들은 이 매도 물량들을 그대로 받아먹으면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 그만큼 반등이 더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분봉상에서 이렇게나 변동성이 크다라는 건데 차트를 보시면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아직까지도 개인들의 물량이 너무 많아요. 주가가 저항을 뚫으면서 갈 수 있다고 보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당장의 상황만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앞으로는 급등이 나올 때마다 개인들의 차익 실현 매물 매도세가 엄청나게 나올 거라서 주가가 똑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요동을 치면서 올라갈 거예요. 이게 대응을 까딱 잘못하면 개미들의 무덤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라서 지금부터는 예측의 영역이 아니라 철저히 대응의 영역이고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데 당장 이쪽만 봐도 알 수가 있죠.
우리가 계속해서 급등을 했으니까 조정을 받는 건 당연하지만 이 급등 추세의 힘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조정이 굉장히 짧을 것이다 라고 다들 예측을 했지만 막상 까보니까 긴 시간 조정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물량을 뺏기지 않고 무엇보다도 안전하게 수익을 보려면 반드시 대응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라는 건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주가가 급등한다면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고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고 끌고 가야 하는지, 반대로 급락이 나온다면 지지라인을 어디로 설정해야 하는지 대응하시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주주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매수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새벽까지 뉴스들을 다 확인을 하면서 그 상황에 맞게끔, 시나리오에 맞게끔 대응 전략까지 굉장히 적극적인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텐데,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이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요즘은 사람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대세잖아요. 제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세력들의 거래량과 수급, 평균 단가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해드리고 대응까지 도움을 드리면서 지금도 많은 주주분들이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분들은 아래 댓글란에 구글폼 링크 클릭하셔서 자료 받아보시면 되겠는데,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구글폼 링크 작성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실시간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텐데 금전적인 요구 없이 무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셔서 꼭 안전하게 수익 내시고, 수익 내시면 그때 다시 한번 제 영상 찾아오셔서 수익 나게 해줘서 고맙다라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 영상이 조회수나 좋아요가 많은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늦지 않게 서둘러서 구글폼 남겨주세요.
계속해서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달의 대박주 딱 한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한 달이 아니라 어쩌면 올해 내내 이 종목이 시장을 주도하는 대장주가 되지 않을까 정말 기대하는 종목입니다. 우선 제가 제도권 금융사 출신이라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퇴직을 하고 경제 유튜버로 전향하긴 했지만 지인들은 아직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릴 대박주를 부탁해서 정말 어렵게 들고 왔고요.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다시피 미래 먹거리죠. 에이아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름만 대면 다 아실 만한 그런 기업의 모회사로 있어서 장기적으로 봐도 정말 매력이 있는 종목인데 여기에 무상증자까지 예상되는 종목이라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정말 매력이 있는 팔방미인 같은 종목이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그래서 이 종목이 얼마나 대박이 날 것이냐 이거잖아요. 현재 주가에서부터 백에서 삼백 퍼센트 가까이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아니, 백 퍼센트면 백 퍼센트고 삼백 퍼센트면 삼백 퍼센트지 백에서 삼백 퍼센트는 뭐냐 하실 수도 있는데, 무상증자라는 게 내가 한 주를 보유하고 있으면 한 주, 열 주를 보유하고 있으면 열 주를 무상으로 주는 거라서 주식에 있어서는 최고의 호재예요. 그래서 주식을 한다는 온갖 사람들이 줄 서서 매수를 하는데, 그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만 원짜리 종목이 이만 원, 삼만 원 계속 올라가겠죠. 내가 만 원일 때, 저점일 때 이 종목을 빨리 잡으면 주가가 계속 올라가니까 이거는 이거대로 수익을 보고, 여기에 무상증자까지 받게 된다면 이거는 또 이거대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건데, 반대로 이 종목을 주가가 다 오르고 나서 늦게 잡으면 빨리 잡은 사람에 비해서 이 수익은 못 보고 무상증자 수익만 볼 수가 있으니까 수익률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물론 이 수익률도 굉장히 큽니다. 크지만 빨리 잡냐, 늦게 잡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그만큼 차이가 난다는 건데, 제가 이 대박주가 나오자마자 굉장히 빠르게 물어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른 투자자들보다 저점에서 훨씬 빠르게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다는 거죠. 실제로 매매 동향을 보시면 세력들은 기회가 왔을 때 빠르게 잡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주포가 누구인지 헷갈릴 정도로 주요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고요. 동시에 개인은 계속해서 매도세를 보이고 있죠. 주가 상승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인데, 한마디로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면 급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추격 매수니 추가 매수니 이런 거 할 틈도 안 주고 주가를 계속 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집이 끝나기 전에, 급등이 나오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대박주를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나도 대박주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 폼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작성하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대박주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직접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보셔도 되고, 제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이 종목을 받아서 주가를 과연 어디까지 올라가나 관망하시면서 수익 내는 연습을 해보셔도 좋겠죠. 어찌됐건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이 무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셔서 꼭 안전하게 수익 내시고, 수익 내시면 그때 다시 한번 제 영상 찾아오셔서 수익 나게 해줘서 고맙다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 영상이 조회수나 좋아요가 많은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늦지 않게 작성해주세요.